조승우도 받고 승우 연락처를 그때 누나가
친구예요? 김혜수님과 줬어?
연락이 먼저 와서 어 먼저 연락이 와서 그래서 이거 전화 그게 이제
연락이 먼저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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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먼저 와? 그러니까 여기 있을, 이 동네에 있을 건 다 있다. 웬만한 건.
인프라는 다 갖춰져 있다. 건너편에 메가박스 있고 좀 더 가면 씨지브이도 있고 뭐 프랜차이즈도 다 있고.
근데 여기 회사가 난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
출퇴근 시간에 나도 출근하는데 이사하고 출근하는데 와,
법원. 무슨 법원이지 이게?
동부지방법원.
법원 가봤어요?
아, 우체국 때문에 한번 들어가긴 했는데.
그 옆에 구치소도 있잖아요.
동부구치소.
구치소 가봤어요?
옛날에 영화 할 때.
영화 때 사람 때렸어?
아니 아니 영화는 게 아니고 영화 스텝이었으니까.
아, 구치소에서 그럼 촬영, 영화 촬영을 했어요?
옛날에 촬영을 했고 또 나는 이제 미술 소품팀, 그때는 소품팀을 일을 해서 이제 촬영하기 전에 준비를 다 해야 되니까 이제 거기 가서 뭐 구치소에 가서 뭐 특이사항이 있는지, 솔직히 뭐 특별히 세팅할 건 없지.
아, 아.
근데 이제 그냥 미-, 항상 미리 가서 봐야 되니까.
아, 그래서 첫 영화가 뭐였어요?
타짜.
싸늘하다. 아, 첫 영화가 타짜였어?
응.
아니, 그럼 타짜를 했으면 누구지? 묻고 더블로 가?
묻고 더블로 가.
곽철용 그분이랑
받고 받고 조승우도 받고.
조승우도 친구예요?
응. 승우. <laughs> 아니, 친구라기보다 승우는 이제
잠깐만, 승우? 승우는, 승우는 나왔어?
이제 그게 지금은 이제 그러니까 내 조승우는 빠른 팔십, 나는 팔십.
아, 나이가 어떻게 된대? 동갑이에요? 형은?
그래서 이제 거의 이제 거의 친구나 마찬가지였고, 그리고 나하고 같이 일했던 친구는 걔도 빠른이었나?
아,
하여튼 그랬었어. 그래서 셋이 그냥 다 친구했고,
아, 그래서 친구를 했다고?
친구 뭐 그냥
말은 섞어봤어요?
말은 얘기는 많이 하지. 왜냐면 소품에 대해서 관심도 많았고, 이런 건 어디서 구하느냐, 뭐 미술팀하고도 많이 친했고, 그래서
예. 아, 어, 어. 아니, 그래서 그분이랑 뭐 얘기도 많이 하고, 그럼 밥도 먹은 적 있어요?
응, 밥도 먹었고, 영화 끝나고 이제 뮤지컬 배우도 하니까 지킬 앤 하이드 이런 것도 이제 초청권 받아서 이제 그것도 이제 같이 보고, 이제 나만 간 게 아니고 같이 이제 미술팀 사람들이랑 그래서 소품팀
어. 미술팀? 어, 그럼 친했네. 당시에는.
어 그러고 끝났지.
됐어?
왜냐면 영화판 쪽은 뭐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영화판 쪽은 이제 한 작품이 끝나면 또 다른 작품에서 또 사람들도 만나고 또 서로 서로 이 길도 인맥도 다 거기서 거기기 때문에 한 다리 건너도 다 알고 뭐 아는 사람들도 있고.
어. 어. 아니, 연락을 그래서 지금 안 해?
지금 안 하지. 지금은 그게 타짜
왜, 왜, 왜? 나 같으면은 승우야, 잘 지내지? 계속 이 인연을 이어갈 것 같은데 왜, 왜 안 해? 왜? 아니, 그러면은 뭐 조승우도 조승우인데 우리 김혜수님과도 이렇게 친분이 좀 있었고 있었고 <laughs> 증거가 있어?
그 싸이월드 옛날에 싸이월드 때는 이제 뭐 일촌이었고, 그래서 이제 볼 수 있었고, 가서 일촌만 볼 수 있는 페이지가 있어.
어. 어. 어.
그것도 볼 수 있었고. 근데 지금은 이제
아니, 야, 일 초만 볼 수 있는 그게 있구나. 그럼 거기 가면 가서 뭘 봤어요? 사진 봤어?
이제 가면은 이제 뭐 다른 사진들도 있고 볼 수 있는 것들도 있고, 그리고 뭐 같이 이렇게 사진 찍은 것도 있, 있고, 연락처를 그때 누나가 연락이 먼저 와서, 어, 먼저 연락이 와서, 그래서 이거 하자.
어, 어, 어. 줬어? 연락이 먼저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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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먼저 와?
그게 이제 뭐 감독님, 최동훈 감독님 결혼식도 있었고, 어, 결혼식도 가자 뭐 이렇게 했고, 뭐
아, 감독님 결혼식 같이 가자? 아니, 그럼 만약에 지금 연락은 끊겼지만 어느 날 형이 지킬 하이드 공, 하이드 공연장을 갔어. 어, 승우야!
에이 지금 누구지?
그러면 어떤 반응이 올 것 같아?
이럴걸?
아, 그 정도로 이제는 어.
지금은, 지금은 이제 잊어먹었지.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집을 찍어보면서 하나씩 네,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두둥. 이게 거의 식탁 겸 뭐 그런 기능이네.
아, 식탁 겸 기능이고, 이게 아 형식이라서 이건 이제 여기에 붙어 있더라고.
그죠? 아, 바 형식.
그래서 블루투스 스피커도 여기 있어서 연결을 해서 음악도 틀 수도 있고.
음. 아, 그러네.
어.
여기 블루투스 스피커가 여기에.
근데 나는 한 번인가 밖에 안 썼어.
그 위에는 이제 수납장 있는데 여기는 뭐가 들어있나요?
얘는 작당손이 그냥. 여기는 내가 뭐 영수증, 그 다음에 뭐 내가 이,
음. 대박. 이게 여자친구 그린 거?
어.
이건 뭘로 그린 거예요?
<laughs> 연필로,
연필로 이 정도 그리려면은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샤프랑 연필로 <laughs> 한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
그러면은
한 시간 반?
그려서 여자친구한테 선물하려고 이걸로 프로포즈 하시는 건가요? 다이아 대신에 나랑 결혼해줘.
아니 <laughs> 아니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이제 보여주고 싶은 거지.
그러면 오빠 나의 마음을?
어. 그냥, 그냥 그런 거지.
자, 그리고 요 밑에 또 바 밑에는 어, 이분이는 밥솥인가요?
이거는 밥솥. 가장 저렴해서 산 거야.
와, 근데 예쁘다. 역시 디자이너라 그런지 제습기.
어. 나 이건 제습기고.
여기 좀 습한가요? 근데 사 층이고 오피스텔인데 왜 습하죠?
빨래를 내가 했을 때만 이거를 처음에 좀 틀고, 그리고 그 외에는 그렇게 자주 틀진 않아.
아, 음.
왜냐면 이제
아, 그럼 빨래 실내에다 널고 이걸 하면은 냄새가 안 나고 뽀송뽀송한가요?
널고. 응. 그리고 이 물이 한 세 시간이면 물이 다 차.
어. 어, 그 옆에 검정색 이 바구니는 뭐예요?
이건 빠, 빨래 바구니.
아.
여기는 수건을 넣어놓고,
아, 공간에 쏙 들어가는 빨래 바구니 파는 거예요?
이케아. 이게 철 프레임이 있어서 그 정도 되고.
오, 나름 또 근, 근본 있는 제품이었고.
그래서
요 복도를 지나서 요 왼쪽으로 돌면 이제 형의 작업 공간.
미.
어, 여기는 그냥 컴퓨터.
아, 작업하는 건데 뭔가 물건이 되게 많은데, 하고 근데 뭔가 어, 디자이너로서의 뭔가 아이덴티티가 나타나는 뭐 그런 건 없나요, 딱히? 여기에는?
그런 거를 하고 싶은데 책상도 솔직히 내가 이제 이 디자인 일을 하면서 혼자 독립한 지도 아직 일 년도 안 됐고 현실적인 게 중요하다 보니까 작업을 하고 하는 위주로.
네. 아, 음. 어, 이 책상은 컴퓨터 전용 책상이네요. 이 본체가 쏙 들어가게.
음, 근데 아 이것도 좀, 좀 지저분하네.
어? 어디서 샀어요, 이 본체는?
컴퓨존에서 샀어.
컴, 컴퓨존이면 컴퓨터 용품 판매하는 데 아니에요?
컴퓨존이라고
거기서 책상을 파는 거예요?
책상도 팔고 그래서 그냥 거기서 샀어.
아. 그리고 이 집 와서 되게 놀랬던 게 굉장히 큰 티비.
텔레비전?
근데 굉장히 예뻐.
아, 근데 이거는 근데 원래 티비 다이가 있었는데 내가 다이를 빼고 다이를 당근으로 넘기고, 왜냐면 공간을 너무 차지하기 때문에.
캔버스 같아, 그죠? 예. <laughs> 당근 다이도 당근으로. 예.
그래서 이 삼각형 캔버스 같은 걸 하나 사서 인터넷이랑 뭐 잡다한 건 뒤쪽에다가 다 붙여놨어.
뒤쪽에다가 이렇게 어, 깔끔하게 아주 그냥 보이지 않게.
케이블 타이해서 다. 먼지가 좀 있지만
어. 저 티비는 원래 프레임이 흰색인 거예요, 그럼?
원래 흰색.
어.
그때 저 이거 살 때 집이 화이트톤이라서 그냥 이걸로 샀어.
음. 아, 당시에. 어, 되게 예쁘다.
이거는 공기청정기.
아, 공기청정기 쓰는 남자.
샤이, 이게 뭐였더라? 어우, 샤오미.
샤오미? 아, 샤오미 공기청정기.
이것도 샤오미.
어? 그건 어때요? 샤오미 저 청소기는?
성능은 솔직히 좋아.
어. 아, 성능 좋아요?
굉장히 미세한 공기까지도 다 빨아 따이, 끌어들이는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다음에 청소기 산다면 난 이거 안 사.
음.
나는 유선 청소기 살 거야.
그럼 불만족하고 있다는 거 아닌가요?
이거는 그냥 수명을 다할 때까지 쓰는 용도지, 있으니까 쓰는 거지.
아, 그러니까 있으니까 쓰는 거지 좋은 건 아니다.
근데 이제 유선 청소기는 막 미세한 먼지까지 다 빨아들이는 느낌은 아닌데 얘는 좀 미세한 먼지까지 다 빨아들이는 느낌이 좀 있어.
앞뒤가 안 맞는데 그럼 되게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런 건가?
그리고 여기가 창문인 거죠?
응, 창문. 근데 여기는 지금 공사하는 view라서 이렇게 돼 있지.
어.
저쪽 view가 이제 거리 view고.
원래 이게 없었다라는 거죠, 입주했을 때.
응, 응.
아, 난 이거 들어오면 진짜 너무 화날 것 같아. 내가 딱 들어왔는데 갑자기 이게 들어오면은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입주자가, 세입자가 뭐.
이, 이 뭔가 세입자 주제에. 야, 이게 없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렇지.
아쉽다. 자, 그리고 이제 공간 활용을 위해서 형 침대 대신에 매트리스. 어, 그럼 쫙 펴서 저쪽 벽짝에 머리를 대고 이렇게 자는 거죠?
응. 아니 여기다가 대고 자, 저 머리를 이쪽으로 해서 대고 자고, 아침 일어나면 그냥 개고.
머리를 여기다 대고? 어, 그냥 개고. 그리고 이 애벌레가 <laughs> 생긴 친구는 뭐죠?
이거는 이제 소파 대용으로 이렇게 그냥 쓰는 거지.
네.
혼자 일 인 가구나 이런 데는 제일 좋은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해서 쓰는 거고.
그렇게 하고 세로로도 아까 쓴다고.
아, 세로로도 나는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해서 자면 엄청 편해.
어, 이거 좋다.
그래서 나는 혼자 있을 때는 이렇게 티비 보거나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되겠네.
이렇게.
근데 여자친구가 오면 이렇게 못 쓰고 다시 옆으로.
<laughs> 야, 어, 누가 오면 이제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둘이 안고. 어. 여기서 이제 주로 이제 뽀뽀나. 그리고서 이제 복층.
복층은
복층이 이게 중요하더라고.
뭐가?
이 난간이 있어야 돼.
어, 난간이 없으면 안 되지.
난간이 없는 복층이 있어요, 형.
그런 데가 있어?
있어요, 있어요. 내가 집 알아볼 때 수십 개를 봤거든.
그럼 너무 위험한데?
수백 개. 난간이 없는 복층 보고 내가 깜짝 놀랐어.
나 원래 위에서 잤는데 여름이 되니까 너무 덥더라고.
아, 여기 에어컨의 사각지대구나.
그래서 나는 거의 여기는 그냥 창고.
그러네. 어? 여기는 업체 창고인데요? <laughs> 잠깐만.
아니,
아, 이거는 가정집 창고가 아닌데요? 여기 뭐 하시는 곳이죠?
아니 이거는 내가 이제 옛날에 회사 다닐 때 사업자를 조그맣게 내서 이제 뭐 하나만 딱 하나만 무릎 보호대 같은 거 하나 팔려고 하다가
아, 맞다. 형, 그때 무릎 보호대 팔았던 거.
그래서 재고로 아직 남아 있는 거. 이거를 이제
어떻게 적어, 그럼?
어?
계속 나가고 있어요?
아주 조금씩 아주 조금씩 생각날 때 하나씩.
아, 여전히? 아, 잊혀질만 할 때 하나씩.
이게 다가 아니야. 안에 또 있어.
어머나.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여기는 겨울옷, 그 다음에 뭐 여름옷, 그 다음에 여기는 속옷, 여기는 뭐 이불.
어, 근데 왜 속옷을 위, 위에 놔요?
나는 그냥 관련된 건 다 여기다 놔둬.
특이하네. 아, 그러니까 샤워할 때마다 여기 올라와서 속옷을 가지고 간다?
올라와. 어, 뭐 그게 뭐 어려운 건 아니잖아.
뭐 어렵진 않죠.
운동할 겸.
그렇죠. 어렵진 않죠. 저 안에는 원래는 수납장? 오? 뭐야? 왜 이렇게 넓어 또?
안에는 이제 어, 원래 여기가 좀 넓게 나오긴 하는데, 응, 여기가 이제 이렇게.
아, 되게 특이하네 여기?
원래 옷을 여기다 걸었었는데 여기도 이제 그냥
아, 옷장이네 여기가. 눈물의 재고 정리.
요 오른쪽에도 다 재고.
아, 요거 스마트 스토어 이름 알려주세요. 요거 혹시 영상 보고 무릎 보호대 관심 있으신 분들 구입하시라고.
스마트 스토어요?
네이버에서 뭐라고 검색하면 나오죠 이거?
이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
본 브레이커.
네.
여러분 무릎, 무릎 보호하셔야 됩니다. 지나가는 사람이랑 부딪힐 수도 있고 누가 와서 때릴 수도 있고 무릎 깨지면은 어우 힘들어요. 종이 박스에 뭐가 들어있나요?
이거는 뭐 <laughs> 이거는 이거는 뭐 그냥 개인 기증품들, 뭐 여권이나 뭐 이런 것들.
아, 개인품들. 오케이.
그리고 뭐 옛날에 제가 아이폰, 애플 쪽에 뒀다 좋아하다 보니까 박스들을 다 보관하고 있습니다.
음. 어. 제품은 다 당근으로 팔았고.
어, 아니, 핸드폰은 당근 안 합니다. 다 여기 갖고 있어요.
아, 진짜? 나 박스만 있는 줄?
아니, 핸드폰도 여기 있고, 여기, 여기 옛날, 옛날에 샀던 막 이런 핸드폰들도 다 갖고 있고,
아, 진짜? 와. 아니, 이게 뭐야?
아이폰, 이건 아이폰, 이건 삼성 옛날,
이 앞에 있는 이 장난감 같은, 아, 뭐야? 한번 꺼내줘봐요.
이거는 이제 옛날에 우리 그 삼성.
아니 그러면 이게 거의 한 십 년도 더 됐을 것 같은데?
응.
그럼 이때부터 핸드폰을 위험해서 안 파셨다?
그리고 응, 그냥 이건 아이폰.
와, 이거 뭐야? 아이폰 몇이야 이게?
기억도 안 나는데 파이브인가?
와, 아니 잠깐만, 이거 잠깐만 들고 있어봐요.
쓰리인가?
이게 아이폰 내가 지금 들고 있는 게 에스이라고, 에스이 투라고 지금 애플 거 중에 제일 작은 건데 그거랑 비교를 해보면 와, 이거
이게 아마 쓰리인가? 파이브, 포인가? 모르겠어. 되게 오래됐어.
와, 이거 너무 귀엽다.
귀엽지?
와, 그 애플 바라고 그랬는데 갑자기 삼성으로 변절을 했네요.
아, 이제 배신을 한 게 아니고 이거 다음 버전의 애플을 기다리다가 내가 원하는 모델인데 그게 안 나와서 이거를 잠깐 갈아탔어.
왜 배신을 했지?
올해, 올해는 못 쓰고 다시 이제 애플로 계속 쭉 왔지.
어. 어머, 아이폰 식스.
어, 이거는 이게 이제, 근데 이거는 지금 깨졌어. 내가 한번. 그래서 지금은 따로
아이폰 식스가 이렇게 큰 사이즈로 나왔었지.
음, 프로 맥스로 쓰고 있고.
아니 근데 이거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형 지금 여자친구분이랑 결혼하면은 형수님이 이거 전원을 켜는 순간 헬게이트가 열리는 건데?
응. 그거? 아, 헤어진 사람에 대한 사진들은 다 삭제를 하고 그 당시에 갖고 있던 사진들만 갖고 있는 거지.
아, 이런. 아유, 꼼꼼하시구나. 두동. 자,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얘기나 홍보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하시면 됩니다.
뭐 무릎 보호대는 있는 것만 팔고 이제 안 팔려고 하는 거고, 지금은 이제 디자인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투디에 관련된 뭐 씨아이, 비아이, 로고, 뭐 브랜딩, 뭐 그다음 그래픽, 편집, 뭐 책, 홍보물 뭐 이런 거 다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고정 댓글에 있는 인스타그램으로 디엠 보내면 되나?
네, 디엠을 보내시거나 아니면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뭐 문의를 주셔도 되고, 뭐 하여튼 그렇게 해서 문의 주시면은 감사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맞아. 복층은 형 그래서 만족해요? 아니면 복층 다시는 안 살 거예요?
다시 살고 싶진 않아.
왜? 불편한 게 뭐예요? 복층?
근데 장단점이 있는 게 뭔가 여름에 에어컨을 켰다고 하면 되게 시원해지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왜냐면 공간이 크니까. 대신에 이제 일단 답답하거나 작아 보이는 느낌이 안 들어서 그거에 대한 만족도도 어느 정도 있고, 또 올라가는 재미?
음.
재미랄까? 그냥 재미라기보다 뭔가 몰라 그냥 하나의 뭐 <laughs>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다락방 올라가면 자, 나만의 공간이 있듯이 그냥 나만의 보물창고?
아, 올라가는 재미가 있어요? 어, 되게 재미없어 보이는데? 어. 음. 음, 그런 건 있다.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면 좋지 않을까. 어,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응.